안녕하세요. 두미두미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말풍선 만드는 법 A to Z인데요. 굳이 A to Z를 붙인 이유는 말풍선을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전부 다 다뤄보려고 합니다. 말풍선에 대해서 한번 몇 차례 질문이 있어서 한번 깊게 생각해 봤어요. 이 클립스튜디오로 말풍선을 만들려면은 어떤 방법들이 있나 생각을 해보니까 꽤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 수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가장 권장하는 건 기본 말풍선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위치 자동 판별에서 대사 텍스트가 가운데로 정렬하게 해주는 거거든. 정렬하게 해주는 기능이 은근히 편리하거든요. 그렇지만 그거 기본으로 만들어져 있는, 기본으로 들어있는 브러쉬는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 반듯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손그림 느낌을 원하는 분들은 그런 말풍선 모양을 싫어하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나만의 말풍선을 만들어서 쓰시는데 이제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말이 길어지니까 이제 실제로 시범을 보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말풍선을 기본 기능이 있지요. 일단 말풍선을 선택을 하고 기본 동그라미 말풍선이 있죠. 이게 Shift를 누른 채로 하면은 완전 동그랗고요. 그냥 이게 아무것도 안 누른 채로 하면 이런 식으로 자유로운 모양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 네모를 약간 둥글려서 약간 넙대대하게 만드는 이런 모양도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 말풍선 꼬리로 직접 다는 방법이 있고 펜으로 다는 방법이 있고요. 여러 가지 이런 기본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굳이 이거를 쓰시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클릭하면은 이렇게 말풍선 위치의 가운데를 대충 인식해서 대사가 이게 들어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추천드리고 이렇게 컨트롤을 누른 채로 이 말풍선과 대사를 이렇게 한꺼번에 옮길 수도 있습니다. 사소하지만 좀 은근 편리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능이 있고, 일단 가장 일반적으로 알려진 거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일반 raster layer를 만든 다음에 이 경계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이 경계 효과의 테두리 색을 검은색으로 해준 다음에 여기에 감싸칠하기 툴 같은 걸로 이런 식으로 채워줍니다. 흰색으로 채워볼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검은 테두리가 생기죠. 그래서 하얀 붓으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여기에 이렇게 해서 꼬리를 이런 식으로 빼도 되고, 그리고 이제 감싸칠하기 툴 같은 걸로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거의 장점은 이제 손그림 직접 그린 거니까 아무래도 이게 아까 반듯한 거보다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서 좀 더 러프한 그림체에 잘 어울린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단점이라면 단점이랄 게 이제 텍스트 레이어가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해서 텍스트를 치고 난 후에 이렇게 일일이 위치를 옮겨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어쩔 수 없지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이런 식으로 소재를 이제 만들었어요. 말풍선 소재를 이제 내가 기똥차게 이쁘게 만들었을 경우에 요거를 이제 요 테두리 효과를 여기에 완전히 적용을 시켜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이 레이어 이쪽 바 있는 부분에서 우클릭을 해서 raster화를 눌러줍니다. 그럼 적용이 돼 버리거든요. 이제 여기서 조절 바는 안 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만든 다음에 그림을 한 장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소재 등록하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화상 소재를 등록하기. 그래서 말풍선 실험. 그래서 이거를 브러쉬 끝 모양으로 사용을 이제 눌러준 다음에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원고용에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등록을 시킨 후에 그리고 이제 요거를 내가 여러 가지 만들어준 이거는 이제 본인이 쓸 말풍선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 둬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 말풍선 만들어 둔 것을 이렇게 끌어다가 쓰는 것입니다. 요것은 최대한 많이 만들어 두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제 장점은 원클릭으로 끌어오기만 하면 되는 게 있고, 이제 단점이라면 이런 식으로 화면 반전을 할 때 화면 반전을 일일이 이제 해줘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제 말풍선 꼬리를 필요에 따라서 새로 그려야 한다는 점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좌우 반전 시킬 때는요, 요거를 컨트롤 T 눌러준 다음에 여기 도구 속성에서 회전 중심을 기점으로 좌우 반전합니다. 요거를 눌러주면은 요 레이어만 딱 좌우 반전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쓰는 방법이 있고요. 검은 테두리 없이 요런 식으로 말풍선을 하얗게 만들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올가미 툴로 잡아서 요거를 말풍선에 등록을 시킵니다. 그래서 모든 소재 원고용, 그리고 이제 여기서 찾기 쉽게 이거는 꼭 넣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말풍선 9로 하죠. 찾기 쉽게. 그리고 브러쉬 끝 모양으로 사용. 요거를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OK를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말풍선을 꼭 브러쉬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요 다음부터 하는 걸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빈 공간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클릭한 다음에 커스텀 보조도구 작성을 누르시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브러쉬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말풍선 2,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조도구 상세에서 브러쉬 끝을 소재에서 끌어옵니다. 여기 말풍선 태그를 찾아줍니다. 이게 지금 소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일일이 못 찾거든요. 그래서 꼭 소재를 등록하실 때는 이 태그를 입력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못 찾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말풍선 9 여기 있네요. 오케이. 브러쉬를 적용시켜 볼까요? 이게 연하게 됐네요. 브러쉬 농도를 올려주고, 그리고 살포 효과, 스트로크, 간격은 좀 뜨문뜨문하게 이런 식으로 뜨문뜨문하게 안 겹쳐지게 하고, 안티는 살짝만 있게 하고, 불투명도, 채경기 없고, 이런 식으로 말풍선 레이어를 이제 말풍선 소재, 이 소재가 브러쉬로 적용이 됐습니다. 이 말풍선이 만들어졌죠. 그러면 아까 만든 이 테두리 옵션을 만든 이 레이어에다가 찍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찍는 대로 말풍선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브러쉬 모양으로 만들어 두면은 이런 식으로 크기 조절을 그때그때 브러쉬 모양을 이제 줄여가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두면은 이렇게 눈사람 말풍선처럼 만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둔 다음에 말풍선 꼬리는 이 감싸칠하기 기능 있죠? 이런 거나 아니면 이런 걸로 달아주거나 아니면 이 펜 기능으로 흰색으로 설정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어주면은 말풍선 꼬리가 자유자재로 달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브러쉬 형태로 만들고 싶으신 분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 말풍선을 소재로 이제 여기 보면은 만화 소재 말풍선 소재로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너무 내가 원하는 것보다 크게 들어가기도 하고 이게 레이어가 자꾸 이렇게 계속 생겨요. 말풍선 소재를 끌어올 때마다. 지금 계속 한번 소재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본 말풍선 소재가 일본 만화라서 다 세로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불러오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가로로 돌려줘야 하는 불편함도 좀 있기는 합니다. 이런 식으로 좋은 소재가 있어도 이걸 일일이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죠. 좀 손이 많이 가죠. 그리고 이제 레이어로 와보면은 지금 불러온 소재 수만큼 레이어가 끝도 없이 늘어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러쉬로 만들어 뒀을 때의 편리함에 브러쉬로 만들어 뒀을 때가 훨씬 편리하죠. 그리고 이제 이 말풍선 두께도 조절할 수 있고요. 이 너무 얇다 싶으면은 두께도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조절할 수 있고요. 여러모로 브러쉬로 만들어 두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 테두리 효과를 이용해서 말풍선을 만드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봤는데 말풍선 만들기는 기본적으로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요 말풍선으로 만들려면은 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말풍선을 이제 여러 가지로 만들어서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말풍선을 좀 만들어 보게요. 이게 제 그림하고 너무 반듯반듯한 말풍선 모양을 쓰니까 좀 그림이 너무 경직돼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좀 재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도 이제 커스텀 말풍선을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모로 잔머리를 굴려본 결과 말풍선 만들기는 이 정도가 됐습니다. 중간에 이제 말풍선 커스텀 하기는 이제 좀 건너뛰었는데 그거는 이미 만들어둔 영상이 있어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영상 말미에 링크를 기본 말풍선 커스텀에서 이제 여러 가지로 해보는 거 영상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그래서 말풍선은 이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본 바로는 브러쉬로 만들려면 아까 같은 방법이 최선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원하시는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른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손 느낌이 나는 부드러운 말풍선 모양 내기가 모양을 편하게 그리려면은 그 방법이 최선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저도 이제 여러모로 만들어서 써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펙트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다뤄야 하느냐, 이펙트 레이어를 순차적으로 쌓아가는 거, 그런 것을 다뤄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